열왕기하는 크게 삼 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제이 부에 해당하는 십칠 장을 읽었습니다. 이 부는 십사 장에서 십칠 장까지인데 여기서는 남북 분열 왕국시대 후반기 역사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십칠 장은 제이 부 마지막 장으로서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육 절까지는 북이스라엘 제십구 대 왕 호세아의 통치와 앗수르에 의한 북이스라엘 멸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이십삼 절은 북이스라엘 멸망에 대한 원인 분석, 그리고 멸망 과정 전반의 기술을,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 사십일 절은 앗수르 제국의 민족 혼합 정책 및 사마리아 종교 혼합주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했을 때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지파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지파 개념. 즉 이스라엘은 야곱의 열두 아들에게서 기원했죠. 그래서 레위 지파를 포함해서 총 열세 개 지파예요. 레위 지파, 레위 지파에겐 분깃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지파, 제사장 지파, 그리고 요셉 지파가 두 개 해서 열세 개 지파입니다. 비록 나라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단되었지만 그들이 야곱의 후손이라는 정체성은 하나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면서 이 정체성이 깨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에게 행한 두 가지 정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앗수르는 정복한 지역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민족 말살 정책을 시행했어요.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 때 민족 말살 정책이 시행되었었죠. 일제가.
똑같은 거예요. 민족 말살 정책. 이를 위해 두 가지 정책을 앗수르 제국은 북이스라엘에게 시행했습니다. 첫째는 이주 정책, 둘째, 둘째는 혼합 정책입니다. 먼저 이주 정책은 피정복지의 백성들 다른 나라로 강제 이주하는 정책입니다. 이에 따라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앗수르 제국의 곳곳으로 흩어졌습니다. 대신 북이스라엘 지역에는 앗수르 제국에 있었던 다른 족속들이 이주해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를 섞어버리는 거예요. 혼합시키는 겁니다. 혈연을 섞어버려요. 둘째로 혼합 정책은 주로 신앙의 믿음에 관련한 겁니다. 즉 앗수르 제국은 피정복지의 신앙을 다른 민족들의 신앙과 섞어버렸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지만 앗수르 제국의 다른 신들, 담무스, 바알, 블레셋의 다곤, 수많은 뭐 아드렘멜렉, 이런 수많은 신들을 섬기게 하는 다신주의, 그리고 혼합주의로 나아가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민족의 신들을 다신주의로 만들어서 혼합해서 결국은 그 정체성을 잃게 하는 그러한 정책이었습니다. 앗수르 제국의 이 두 가지 정책은 특히나 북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아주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것은 북이스라엘에게 속해 있었던 열 개 지파, 북이스라엘은 열 개 지파 동맹체잖아요. 남유다에는 세 개 지파만 있잖아요. 레위 지파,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레위 지파는 어쩔 수 없이 뭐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북이스라엘에 있던 레위 사람들도 다 남유다로 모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제사장들도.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있는 거고, 그리고 베냐민 지파, 그리고 유다 지파, 세 개 지파가 남유다에 있었어요. 나머지 열 개 지파는 북이스라엘이었는데 이 열 개 지파의 정체성이 이 앗수르의 정책으로 인해서 사라지게 됐습니다. 이때 이후로 열 개 지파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믿음이 섞, 믿음이 섞였죠. 피가 섞여요. 사는 곳도 섞여요. 족보도 섞여요. 자신의 정체성도 섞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때 이후로 시간이 흘러갈수록 북이스라엘의 열 개의 지파는 정통 유다의 계보에서 지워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지역에 살아가면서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일부 가지고 있었던 일부 유대인들, 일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주해온 주민들과 섞여서 살잖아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의 믿음은 섞인 믿음이에요. 다른 신들하고 섞였어요. 다른 민족의 신들하고 섞였어요. 피도 섞였어요. 믿음도 섞였어요. 그래서 남유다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에 살아가고 있었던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 일부 그 사람들도 정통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여기지 않아요. 대신에 그들에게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호칭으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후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원수 관계가 됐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음을 성경은 강조할까요? 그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정통성이에요. 예수님께서 당시 야곱, 예수님 당시 야곱 후손 가운데 정토, 정토, 정통성을 가지고 있었던 지파 세 개라고 했죠. 레위 지파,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그래서 바울도 자기를 가리켜 베냐민 지파라고 소개했던 거고요. 세례 요한은 레위 지파 사람이었고요. 예수님은 유다 지파였죠. 메시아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은 레위 지파 출신, 메시아는 유다 지파의 후손, 그리고 메시아를 선포하며 복음을 전한 사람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던 것이 흥미롭죠. 그런데 신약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유다 지파로 오신, 다시 말해서 정통성을 가진 그러한 메시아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특히나 강조하는 복음서가 마태복음이잖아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쓴 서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서이기 때문에. 그런데 왜 북이스라엘의 열 개의 지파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을까요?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버렸을 때 하나님 역시 그들을 버리신 거예요. 그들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맺은 언약을 파기했을 때 하나님 역시 그들과 맺은 언약을 파기한 거예요. 성전, 왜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을까요? 물론 그건 후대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이제 있었던 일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그것에 대한 상징이 바로 성전 파괴예요. 이보다 앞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열아홉 명의 왕들 모두 하나님 앞에서 선한 왕은 한 사람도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각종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믿음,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맺었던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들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셔서 그들 민족을 망하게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이 언약이 파괴됐기 때문에 이스라엘 열 개 지파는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 언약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언약을 맺으셨고 그 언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정통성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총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다윗 언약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 그리고 다윗 언약을 이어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것은 천국에 이르기까지 이 언약, 십자가 언약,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언약, 그 언약을 지켜내기 위해서 내 믿음을 순결하고 정결하게 지켜내는 삶, 이것이 바로 구원에 이르는 삶인 겁니다. 그래서 신학적인 용어예요. 뭐 쉬, 쉬운 말로 already but not yet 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어요. 하지만 아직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어요. 하지만 죽어봐야 알죠. 진짜 구원받았는지 안, 안 받았는지. 그죠? 물론 저는 다윗도 그렇고요. 아, 바울도 그렇고요. 구원의 확신이 있죠. 하지만 다윗이, 아니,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이미 이루었담도 아니에요. 그렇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내가 구원 받았어요. 확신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죽어봐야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죽는 그 순간까지는 구원을 완성하는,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더럽혀지고 오늘 우리 믿음이 순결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가 없는 거고요. 나아가서 우리는 구원받은 것이 아닐 수 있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가 섞인 믿음으로 인해서 정체성을 상실합니다. 언약이 파괴됩니다. 버림받았어요. 우리 역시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걸 교리적으로 우리가 복잡하게 따질 필요는 없어요. 뭐 예정론에 의하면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이런 이렇게 논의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신학적인 논의가 아니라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이 말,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구원을 내가 구원에 아무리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나 너 모른다 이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지 않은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뭐예요? 구원을 이루어간다. 그날에 죽어봐야 알 거 아니에요. 죽어봐야. 이를 위해서 오늘 본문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 믿음을 정결하게 유지하고 끝까지 죽는 그 순간까지 순결하고 정직한 영을 간직하는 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존경받던 목회자에서 타락하는 목회자도 있어요. 그럼 그 목사님의 열정과 그 믿음은 뭡니까? 애초부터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까? 타락한 사람은 뭐예요? 구원이 취소되는 거잖아요. 성경 분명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끝까지요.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이루었담도 아니라 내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지금 세상이 얼마나 악합니까? 앗수르 제국이요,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 지파에게 행한 그 모습 그대로 오늘의 현실이 현실 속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종교 간의 화합이란 명목으로요, 성탄절에 스님이 교회로 초대되고 있어요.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 스님이 축복해요. 사람들은 말하면 야, 저 교회 깨어있다. 깨어있대요. 그걸 보고서. 그걸 정상적인 교회는요, 그걸 보면서 타락했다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깨어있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타락했다고 말해야지 깨어있다고 말하면 안 되는, 이건 세상의 관점이에요.
차별금지법이요? 그걸 찬성하는 교회들, 야, 깨어있다. 이걸 깨어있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세속화됐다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타락했다고 말해야 되는 것이고, 그걸 보고 어떻게 깨어있다고 말을 합니까? 깨어있다는 건 사람의 관점이에요. 타락했다는 건 하나님의 관점이에요. 교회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관점을 따라가야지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관점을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세속화되는 겁니다. 이건 타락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섞인 믿음이에요. 혼합주의예요. 여러분, 사람의 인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이 중요한 거예요. 사람의 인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죄라고 규정했으면 그건 죄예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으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서 혼합주의로 나아가는 것은 곧 타락을 자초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날 이 현상들을 보면서 미국이란 나라도 그래요. 미국이 기울기 시작하는구나 느껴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볼 때 가장 역사상 강력한 제국이 어디인지 아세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국으로 평가받고 있었던 나라는 로마 제국이에요. 천 년이 넘게 존속했잖아요. 몽골 제국도 굉장히 강력했는데 몽골은 유럽까지 다 먹을 뻔했잖아요. 지배할 뻔했잖아요. 근데 몽골은 몇 년 못 갔어요. 근데 로마는 천 년이 넘게 갔잖아요. 천오백 년 가까이 갔잖아요. 동로마 제국 멸망하기까지. 그런데 그렇게 강력했던 로마 제국도 멸망하잖아요. 제국이 영원히 되진 않아요. 영원히 지속되진 않아요. 타락했을 때, 동로마 제국이 타락했을 때 보세요. 어떤 때 타락했나? 종교가 타락하니까 하나님께서 치시잖아요. 미국은요. 여러분, 미국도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세기말적인 현상을 보이는 거예요, 지금. 저는 요즘 세대 돌아가는 거 보면서 요한계시록의 때가 가까이 왔나? 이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들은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흰 옷 입고 다니게 해주십시오. 흰 옷 입고 다니게 해주십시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섭리로, 이건 하나님께서 계, 계획하신 역사 과정이기 때문에 어쩌면 그 말 요한계시록에서 나아가고 있는 그 현상 속으로 우리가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순수하고 순결하고 깨끗하고 정결한 복음과 믿음, 이것을 온전히 간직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 세대에게 있어서 그리고 내 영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는 거예요. 내 믿음 지켜내야만 하는 겁니다. 이런 현상 속에서 내 믿음 지키지 않으면요, 여러분 멸망해요. 교회가 분열되고요, 성도의 영이 멸망하고요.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의 사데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 몇 명이 뭡니까? 다수예요? 소수란 말이죠. 소수. 소수만 흰 옷 입고 있다는 거예요. 다수가 아니에요. 다수는 다 더럽혀진 옷, 다시 말해서 구원에 동참하지 못한다는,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합당하다. 그들만 합당하다는 거예요. 소수, 소수의 흰 옷, 다시 말해서 내 옷을 더럽히지 않은 흰 옷을 이미 내가 구원받았죠. Already 구원받았어요. 그러나 not yet, 아직 아니에요. 언제? 예수님께서 판단하실 때 내가 죽는 그날이요. 아직 내가 여전히 그 흰 옷을 입고 있느냐? 흰 옷이 더럽혀지면요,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생명책에서 지우는 사람이 있으니까 지우지 않는다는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구원 취소될 수 있다고요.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자, 말씀이잖아요. 지우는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생명책에. 지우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할 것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고요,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요, 나의 왕으로, 나의 주님으로 섬기죠. 그 순간 우리 우리에게 구원이 임한 거예요. 내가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거예요. 난 이제 흰 옷을 입었단 말이에요. 이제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내가 세속화되고 내 믿음 더럽혀지고 내가 오염되고 타락하게 된다면, 내 옷이 흰 옷이 더러워진다면 그 이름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현실이에요. 저 여러분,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해야 돼요. 끝까지 내 옷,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매일 씻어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만큼은 흰 옷 입고 우리 믿음 더럽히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약속처럼 우리 이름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지워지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천국은 흰 옷 입은 사람만 있다고 그랬죠. 이기는 사람만 그 흰 옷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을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